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LG 시네빔 PU700R의 스펙에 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죠. 자, 오늘은 LG 시네빔 PU700R의 unboxing 그리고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시네빔 PU700R의 상자입니다. 처음에 이 PU700R 상자를 딱 봤을 적에 깜짝 놀랐어요. 아, 내가 예상했던 그 크기가 아닌데? 야, 상자가 이렇게 커? 싶었거든요. 실제로 PU700R의 상자와 S4의 더 땡스타일 상자를 한번 비교해 보실래요? 크기가 이래요. 오, 엄청 차이 나죠. 4K UHD 프로젝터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자, 그럼 뚜껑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뚜껑을 열면 액세서리 박스가 보입니다. 액세서리 박스를 열어보면 제일 처음에 보이는 것은 어댑터와 DC 케이블입니다. 어댑터는 처음에 봤을 땐 어댑터가 아니라 무슨 벽돌인 줄 알았어요. 어댑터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무게도 꽤 묵직하고요. 얼핏 보면은 작은 벽돌 같다니까요. 어댑터와 DC 케이블 전체의 길이는 약 1.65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이는 것은 전원 케이블인데요. 전원 케이블은 약 1.5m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을 이어놓으면 총 길이가 3.15m예요. 와, 엄청 길죠. 제가 항상 케이블 길이 가지고 궁시렁궁시렁 대는데 3.15m면 충분한 길이입니다. 아주 길어요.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한국 제품이니까 당연히 플러그는 한국형 플러그입니다. 접지가 확실한 플러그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각종 설명서나 보증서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그리고는 리모컨입니다. 액세서리는 이게 다예요. 그 흔한 HDMI 케이블 뭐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스티로폼을 빼내면 그 안에 본체가 보이는군요. 오, 본체가 엄청 묵직합니다. 여러모로 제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었어요. 와, 이렇게 무겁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게 unboxing의 다입니다. <laughs> 아주 구성이 간단하죠? 자, 여기까지가 생각보다는 좀 싱거운 PU700R의 unboxing이었고요. 이제 외관을 한번 살펴볼까요? PU700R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이렇게만 봐서는 그렇게 큰 걸 잘 모르겠는데.
그죠? 그냥 얼핏 보면 정말로 S4의 더 땡스타일 후속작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 크기가 다르다는 것이 차이가 되겠죠. 사실 외관으로만 보자면 첫인상은 조금 이질적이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더 땡스타일 같은 경우엔 되게 귀엽고 컴팩트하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 사이즈가 커지니까 어우, 이거 조금 부담스러운데? 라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각 부분별로 한번 따로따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게 전면이에요. 가장 먼저 중심에는 렌즈가 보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리모트 센서가 있습니다. 적외선 센서죠.
어, 리모트 센서가 왜 필요하지? 이 리모컨 블루투스 리모컨 아니야?
아, 그렇죠. 블루투스 리모컨 맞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외선을 인식하는 IR 센서가 있습니다. 왜일까? 프로젝터의 전원 버튼은 블루투스 방식이 아니고 적외선 방식으로 연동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적외선 센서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위를 보시면 포커스 센서가 있습니다. 일종의 작은 렌즈가 될 텐데요. 자동 초점을 맞추기 위한 센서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포지션 센서가 있습니다. 즉 화면을 인식해서 그 사각형 스크린을 만들어주는 그런 센서가 되겠죠. 그리고 희한한 것이 이 부분이 LED예요. LED? 예, 요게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에서 버튼을 누르면 선택하기에 따라서는 여기에서 빨간빛, 초록빛, 파란빛, 아니면 하얀빛이 나옵니다. 재밌죠? 근데 과연 이게 쓸모가 있나 싶은 생각은 좀 드는데 뭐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옆으로 90도 틀어볼까요? 네, 이렇습니다. 뭐 그냥 깔끔하죠? 아무것도 없어요. 힌지가 있고 그 힌지를 받쳐주는 기둥이 있죠. 이 힌지가요, 생각보다 되게 뻑뻑해요. 그래서 본체가 상당히 묵직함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줍니다. 생각을 많이 했겠죠. 더 땡스타일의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사항 중에 하나가 좀 쓰다 보면 더 땡스타일은 자꾸 고개를 숙인다, 즉 힌지 부분이 너무 약해서 잘 고정이 되지 않는다라는 단점이 많은 분들께 지적이 되었었거든요. 그런 점을 많이 의식을 한 것 같습니다. PU700R의 힌지 부분은 상당히 타이트하게 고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본체는 몇 도까지 돌아갈까요? 더 땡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240도 정도 돌아가죠. 앞으로 뒤로 180도를 넘어서 그 밑에까지도 돌아가는데 PU700R은 어디까지 돌아가느냐? 한 100도 정도 돌아갑니다. 이렇게 90도로 꺾은 상태에서 조금 더 아래까지 내려가고요. 그리고 세워놓은 다음에 그 뒤로 살짝 더 넘어가는 정도, 예, 요 정도까지만 넘어갑니다. 즉 더 그 뒤로는 안 넘어가요. 그래서 더 땡스타일은 한 240도 정도 돌아가지만 PU700R은 한 100도 정도가 돌아간다 라는 것이죠. 이 점은 제 기대와는 좀 달랐습니다. 사실 저는 더 땡스타일처럼 180도 넘게 앞 뒤로 다 넘어갈 줄 알았거든요.
아니, 근데 뭐 별 큰 차이 있나? 그냥 돌려서 쓰면 되잖아. 뭘 거기에 그렇게 신경을 쓰지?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이 프로젝터는 off axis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빛의 방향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보니까 프로젝터의 공간 활용상의 제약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더 땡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낮은 곳에도 둘 수 있지만 높은 곳에서도 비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PU700R 같은 경우에는 높은 곳에는 프로젝터를 설치를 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요것은 다음 시간 정도에 말씀드릴 PU700R의 keystone 범위나 줌 기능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다시 또 이걸 90도를 또 돌려볼까요? 예, 이게 뒤편인데요. 이 뒤편은 전체가 커다란 배기구입니다. 요 틈새 안을 보면 커다란 팬이 보입니다. 잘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팬이 나름 꽤 큰데도 불구하고 소음은 되게 적은 편이에요. 다음 시간 정도에 한번 들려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켄싱턴 lock hole이 보이죠? 예, 아무래도 이 프로젝터가 고가의 프로젝터이다 보니까 도난 방지를 위해서 켄싱턴 lock을 채울 수 있는 hole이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는 DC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파워 포트가 있습니다. 자, 또 돌려볼까요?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요 부분이요, mood light예요. 여기에서 LED 불빛이 나옵니다. 자, 아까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저 렌즈 주위로 타원형의 불빛이 나오는데 이 밑에서도 불빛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형태의 프로젝터가 이 mood light에 상당히 집착을 하더라고요. 왜 그럴까? 좀 궁금하긴 해요. 프로젝터가 무드를 내는 <laughs> device인가요? 무드를 내는 건 따로 조명이 필요한 거 아닐까요? 굳이 왜 빔 프로젝터를 가지고 무드를 자꾸 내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연결 포트들이 보이죠? 여기를 확대를 해보면 왼쪽부터 USB 로고가 보이고 HDMI 로고가 보이고 또 USB라고 써 있군요. 요걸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열어보면 요것도 확대를 해볼게요. 맨 왼쪽부터 USB-C 타입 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엔 HDMI 포트가 있습니다. HDMI 포트는 full size라고 했죠. 그래서 HDMI 케이블을 바로 꽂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USB-A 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이 USB-A 포트는 데이터 교환도 가능하지만 여기서 전력도 공급이 가능하거든요. 최대 5V 0.5A의 전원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들은 5V 1A 정도가 보통인데 여기에서는 0.5A 정도만 지원을 하는군요. 자, 그럼 이렇게 다시 본체를 놓고 한번 본체를 세워봅시다. 이렇게 되면 이 본체의 밑면이 보이죠? 이 부분이 흡기구입니다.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이 렌즈를 둘러싸고 있는 전체 앞부분에 있는 구멍들이 다 흡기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구멍이 바로 스피커 부분입니다. 여기에 5W 스피커 하나가 들어있는 것이죠. 자, 이것도 한번 돌려볼까요? 예, 힌지 부분이 보이고 별거 없죠. 또 돌려보면 배꼽같이 보이는 것이 조이스틱의 기능을 하고 있는 파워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들어오고요. 이 조이스틱이 방향키의 역할을 해서 홈 화면이 떴을 적에 화면의 버튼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는데, 사실 뭐 본체를 쓸 일이 거의 없죠. 다 리모컨으로 해결을 하니까. 그래서 커다란 쓸모는 없습니다. 또 돌려보면 옆엔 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밑을 볼까요? 밑에는 이렇게 non-slip 패드가 있습니다. 원래 본체가 무겁기도 한 데다가 요 non-slip 패드가 있기 때문에 고정력은 상당히 좋습니다. 웬만한 상황에서 흔들리는 일이 없습니다. 여기 라벨에 뭐가 써 있는데요. 좀 확대를 해볼까요? 여기 보시면 LG전자가 만들었는데 제조사는 LG전자의 난징 뉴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회사가 만들었군요. 그 다음에 요게 리모컨입니다. 얼핏 보면 TV 리모컨처럼 생겼죠? 그리고 요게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눌러주면 리모컨에서 이렇게 빛이 들어와서 어두운 곳에서 프로젝터를 제어를 할 때 꽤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사방향키 가운데에 그냥 버튼이 있기 마련인데 버튼 겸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크롤 같은 것들을 내릴 적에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큼직하게 마이크 버튼 보이시죠? PU700R은 음성 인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 옆에 마이크 구멍도 보이시죠? 그리고 OTT 단축키로 디즈니 플러스와 왓챠 그리고 프라임 비디오 버튼이 있군요. 근데 프라임 비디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한국에서 활성화가 잘 안 돼 있는 서비스인데 굳이 여기다 프라임 비디오를 넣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티빙이나 웨이브가 오히려 더 자연스럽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은 드네요. 그럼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티빙도 좋고 웨이브도 좋은데 넷플릭스 어딨어, 넷플릭스.
넷플릭스 없습니다. PU700R에서는 넷플릭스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PU700R의 아쉬운 점 중에 가장 커다란 아쉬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증 문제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 PU700R에서 넷플릭스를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넷플릭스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별도의 OTT 박스를 구매하셔서 HDMI 포트를 통해 연결하신 뒤에 이용을 하실 수밖에 없는 커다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빨강, 초록, 노랑, 파랑으로 기능 키가 있는데 요거는 뭐 잘 사용하질 않아 가지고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맨 아래에는 포커스 키와 설치 마법사 메뉴 키, 그리고 무드 라이팅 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PU700R 리모컨의 기능 중에는 에어마우스 기능이 있는데요. 이게 아주 발군입니다. 아주 성능이 우수합니다. 모든 OS상의 기능들을 다 에어마우스로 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고 빠릿빠릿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LG 시네빔 PU700R의 메뉴와 성능에 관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PU700R의 외관에 대해서 되게 재밌게 봤다. 그리고 다음 편에서 펼쳐질 성능 테스트도 상당히 기대가 된다 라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